최근 들어 포르투갈은 자녀교육 및 제2의 인생 정착지로 많이 호평받고 있는데요. 어떤 이유로 포르투갈 이민을 선호하는지를 알아보고 국제이주공사에서 추천하는 포르투갈 골든비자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투갈, 왜 추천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안전한 치안입니다. 카톨릭 전통이 강하게 남아있어 국민성이 온순하고 강력 범죄가 적어 치안이 양호한 편입니다. 포르투갈은 국제경제평화연구소가 발표한 2018년도 글로벌 피스 인덱스에 조사 대상 163개국 중 4위를 차지할 정도로 매우 안전한 국가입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저렴한 생활비를 꼽을 수 있는데요. 세계 각종 통계 자료를 보여주는 사이트인 넘베오에 따르면 포르투갈 생활비는 우리나라에 비해 36.2% 낮다고 합니다. 저렴한 생활비는 제2의 정착지로 가장 큰 만족감을 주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선진의료 시스템입니다. 포르투갈은 세계보건기구가 191개 회원국을 대상으로 매년 조사하는 의료 시스템 순위에서 12위에 랭크되어 있을 만큼 우수한 의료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우수한 교육 환경을 꼽을 수 있습니다. 포르투갈에서는 만 6세부터 초등학교에 입학하는데요. 초등에서 고등학교까지 영어 교과 과정을 이수하여 국민 대다수가 편안하게 영어를 사용합니다. 의무교육기간은 12년이며 공립학교 학비는 무료입니다. 전문대학은 2년 또는 3년제이며 일반 대학은 EU 국가 간 대학학위 공동인정협약에 따라 3년에서 4년제입니다. 포르투갈의 신학년도는 9월 중순경에 시작되고 저희 국제이주공사가 추천하는 프로젝트가 위치한 포르투에는 오포르투 인터내셔널 스쿨을 비롯해 여러 곳의 국제학교가 있으며 평균 학비는 연간 8,000에서 13,000 유로 정도로 저렴한 편입니다. 또 한 가지의 장점이라면 세금 혜택인데요. 그 중에서도 OECD 국가의 상속세율을 살펴보면 상속세가 가장 높은 국가는 일본으로서 55%이고 프랑스 45%, 영국 40%, 스페인이 34%이며 반면 포르투갈과 노르웨이 그리고 스웨덴은 상속세가 없습니다. 포르투갈 이민의 장점을 요약해서 설명드리면 우선 의무 거주기간이 짧고 자녀는 물론 부모님 동반이 가능한 3세대 이민입니다. 그리고 학력, 경력, 자금 출처 증빙 의무가 없어 수속이 수월합니다. 비자 발급 후 5년이 경과하면 영주권이나 시민권을 신청할 수 있으며 영주권 취득 시 소유하고 있던 부동산의 매매가 가능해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들은 포르투갈 제2의 도시인 포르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먼저 마뉴엘 드 파소입니다. 포르투갈의 유명한 공연 예술극장인 아게아 포르투 콜로세움 바로 맞은편에 위치한 마뉴엘 드 파소는 주변 대중교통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 편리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좋은 매물 가격과 좋은 위치는 추후 매매 시 좋은 수익을 보장합니다. 2020년 10월 현재의 구매 가능 리스트인데요. 35만 유로의 복층 스튜디오형 물건 한 개만 남아있으니 투자 목적으로 신청하실 분들은 서둘러 주실 것을 권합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의 명칭은 일데폰수인데요. 앞서 보신 마뉴엘 드 파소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있어 주변 환경이나 편의시설, 교통 등 여러 면에서 닮아있고 굳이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대로변이 아닌 조용하고 안전한 보행자 거리를 마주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일데폰수 역시 에어비앤비로 투자하실 분들께 권해드릴 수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상벤투 기차역과 유명 여행지, 그리고 인근의 문화유적지까지 도보로 이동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일데폰수 프로젝트는 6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아파트로 바뀔 예정이며 고가의 가구와 장비들을 갖추게 될 예정입니다. 현재 4세대가 남아있으며 맨 2층 유닛의 경우 가격은 35만 2천 유로인데 이 중에는 15,000유로의 법률 비용이 포함되어 있어 투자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2021년 1분기부터 골든비자 신청 대상 지역에서 리스본과 포르투가 제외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포르투갈 이민을 희망하신다면 규정 변경 전에 신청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포르투갈 이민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국제이주와 상의해주세요. 감사합니다.